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모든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 가격은 얼마나 올랐는지, 옵션은 얼마나 좋아졌는지, 기존 모델 대비 바뀐 점은 무엇인지 등등 함께 살펴보시죠.
신차 즉시 출고는 즉출맨.
안녕하세요. 즉출맨 신차렌트 한부장입니다. 이미 기존 컨텐츠를 보시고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계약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네요. 그만큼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데요. 역시 투싼을 누르고 준중형 SUV의 최강자는 계속해서 스포티지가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제발 좀 바꿔달라고 말하던 7단 DCT 변속기에서 드디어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입니다. 1.6 터보 가솔린 모델에 탑재가 되며 편안한 운전, 주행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두 번째 옵션 한번 볼 건데 프레스티지부터 볼게요. 가격이 꽤 인상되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넣어주는 옵션들이 많아요. 1.6 가솔린 터보 프레스티지에는 스마트 스트림 8단 변속기가 들어가고 smart cruise control 정차 재출발되고 차로 유지 보조 2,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steering wheel 진동 경고, 전방 주차거리 경고, 소화기, LED rear combination lamp, 도어 손잡이 조명, 1열 열선 시트, LED 실내 등, 버튼 시동 스마트 키, 후방 모니터, 열선 steering wheel, afterblow, 12.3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소프트웨어 무선 업데이트, 데이터 충전 전환형 USB 단자 이렇게 추가되었습니다. 옵션으로 넣어야 하거나 윗등급으로 가야 넣어주던 기능들이 대거 포함되었고 이전 세대에는 없었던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같은 기능들도 기본 등급인 프레스티지부터 넣어주는 점은 좋아 보입니다. 다만 내비게이션은 89만원짜리 옵션을 선택해야 하고 노블레스부터는 기본이에요. 그래도 89만원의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하이패스, 1열 통풍 시트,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의 기능이 함께 포함되니까 가격 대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자, 노블레스 볼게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lounge brown 인테리어 선택 가능해지고 panoramic curved display, supervision cluster, paddle print garnish, 크롬 inside door handle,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24년형 대비 추가된 사양입니다. 자, 시그니처 볼게요. 그래비티를 선택해야 넣을 수 있었던 projection 타입 LED 헤드램프, LED turn signal lamp, dynamic welcome light, LED fog lamp, lounge brown과 navy gray 인테리어 선택 가능, 프리미엄 인조가죽 시트, head-up display, 기아 디지털 키 2, 지문 인증 시스템, 후진 연동 자동 하향 outside mirror가 포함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X라인 보겠습니다. 그래비티 트림이 사라지고 X라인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BMW도 아니고 이름이 이게 뭐야 싶기도 한데요. GV80 블랙같이 엠블럼이나 기타 외장 디자인을 블랙으로, 휠도 블랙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더 멋지고 차별화된 디자인을 제공해줍니다. 시그니처하고 65만원 차이니까 시그니처 하실 분들은 스포티지 X라인 선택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제 고객님 중 세 분은 X라인으로 확정을 하셨어요.
자, 색상 한번 보겠습니다. 외장 Snow White Pearl, Heritage Blue, Wolf Gray, Gravity Gray, Vesta Blue, Fusion Black 이렇게 있고요. X라인 전용 외장으로는 Shadow Matte Gray와 Jungle Wood Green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장은 블랙, navy gray, lounge brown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잠깐 보고 갈게요. 자, 다음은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종별로, 트림별로 가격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1.6 가솔린 터보 모델입니다. 프레스티지는 2,836만원입니다. 299만원 인상이 됐고요. 가장 큰 변동폭을 보여줍니다. 노블레스는 3,195만원, 248만원 인상됐어요. 시그니처는 3,460만원이고 186만원 인상됐습니다. 시그니처 X라인은 신규로 이제 들어간 거죠. 3,525만원입니다. 자, 다음은 스포티지 2.0 LPG 가스 차량 한번 볼게요. 프레스티지는 2,901만원입니다. 300만원. 마찬가지로 프레스티지가 또 제일 변동폭이 크네요. 인상이 됐고, 노블레스 3,260만원, 248만원 인상됐습니다. 시그니처 3,525만원, 187만원 인상됐고, 시그니처 X라인은 3,590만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한번 보겠습니다. 프레스티지 3,458만원, 기존 대비 102만원 인상됐어요. 노블레스는 3,777만원입니다. 253만원 인상이 됐습니다. 시그니처는 4,042만원, 192만원 인상됐어요. 시그니처 X라인은 4,107만원입니다. 자, 하이브리드는 아직 친환경차 세제 혜택 후 가격이 나오지 않아서 세제 혜택 전 가격으로 비교했습니다. 자, 다음은 제원입니다. 전장 4685mm입니다. 기존 대비 25mm 길어졌어요. 전폭은 1865mm, 전고 1660mm, 축거 2755mm입니다. 외장 디자인이 바뀌면서 전장, 그러니까 길이만 25mm 길어졌고요. 나머지 수치는 기존과 동일한 제원입니다. 더 단단해 보이고 좋은 것 같으면서도 셀토스의 큰 버전, 소렌토의 작은 버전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BMW나 벤츠도 마찬가지지만 패밀리 룩을 도입했을 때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습니다. 확실한 아이덴티티가 있지만 그놈이 그놈 같아 보이는 거예요. 네, 2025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대기 없이 빠른 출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거나 영상 더보기 클릭하셔서 간편 상담 신청해주세요. 장기렌트 선구매 차량으로 진짜 빠른 인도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좋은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